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경매학원 원장 정성호입니다.
네, 원장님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자, 여기는 태화동에 있는 한라전원 아파트입니다.
아, 여기 지금 보니까 공사하고 계시던데
네. 네.
이거는 컨설팅한 건가요?
네, 저희가 이번에 그 컨설팅으로 투자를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11층에 저희가 구입을 했는데, 그 태화동 국가정원에 대한 가치와 그리고 이 주변에 대해서 발전에 대한 부분을 고려해서 이 부분을 구입하게 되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이번 주 답사가 태화동이라고 하시던데 태화동의 어떤 모습 보기 위해서 오셨나요?
네. 울산 분들은 태화동이 너무 좀 친숙하다 보니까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근데 태화동이 중심적인 부분이 어떤 건지, 그리고 이 주변의 변화가 어떻게 생기는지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경매학원에서 답사를 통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많은 얘기를 지금 이 촬영에서는 드릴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국가정원의 가치는 또 다른 여러 가지 부분들이 숨겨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평가된다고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지금 현재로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투자자가 접근해야 될 때는 사람들이 이미 관심을 다 가질 때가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의 관심이 없을 때, 저평가돼 있을 때 투자하는 것이 진짜 투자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럼 이 근처를 다 둘러보실 건가요?
네. 이번 주에 답사를 통해서 이 주변에 그 발전 가능한 지역, 그리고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서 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평가된 지역을 돌아보고 투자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럼 이번 주도 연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